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영육이 강건하고 사업과 직장과 가정의 모든 행사가 복되고 형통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하루 동안 죄의 유혹을 받거나 유혹에 넘어져 죄를 저지르신 일이 있으신가요? 우리 죄를 단번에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회개하시고 죄사함 받는 은혜를 누리십시오. 오늘은 하나됨에 대해 묵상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 교회와 목자와 연합하고 계십니까? 가정과 직장에서 나는 하나됨을 이루는 사람입니까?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내게 맡기신 영혼들을 섬기고 주의 일이 무엇인지 찾아서 충성합니다. 주님께서 흘리신 피가 헛되지 않도록 영혼 구원에 박차를 가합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동참합니다. 교회 일에 하나가 되고 하나님 말씀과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어 하나가 된 자들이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선은 세상 사람들의 양심에서 나오는 선이 아니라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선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이라면 영혼 구원이라는 선을 행해야 합니다. 예수 몰라 지옥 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이라는 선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 하늘의 면류관이 준비될 것입니다. 우리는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연합이요 하나됨입니다. 교회 안에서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즐겁게 지내는 것이 하나됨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얻은 유일한 생명, 참된 복음을 빼놓고 함께 어울린다고 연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충성하며 하나님의 섭리와 뜻과 구속의 은총을 이웃에게 전해주어 죽은 영혼 살리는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가장 아름다운 일입니다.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뜻을 잘 알아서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 되신 주님, 예수님께서 목숨까지 버리시면서 베풀어 주신 뜨거운 사랑을 받은 사람답게 신앙 양심을 지키며 주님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 가지고 이웃에게 예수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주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우리 안중교회 성도들이 주님의 부르심을 입었으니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합력하여 주님의 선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하여 주님의 복된 소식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나를 통하여 죽은 영혼이 생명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